여러분, 한 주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저희 생애빛 방송을 찾아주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요즘은 추수감사절 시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또 많은 가족들이 모여서 과거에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축복하신 것을 감사드리는 그런 주간입니다. 여러분, 성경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을 보면 참 우리가 하기에 힘든 명령이 주어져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말씀되어 있죠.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렇게 말씀되어 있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요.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가능한 일일까요? 어떻게 모든 일에 감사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자동차 타이어가 터졌는데 어떻게 감사할 수 있습니까? 직장을 잃어버렸는데 어떻게 감사할 수 있습니까? 암에 걸려서 고통하고 있는데 어떻게 감사할 수 있으며, 가족 가운데 한 사람이 죽었는데 어떻게 감사할 수 있을까요? 너무나 이치에 맞지 않는 요구처럼 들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범사에 감사할 수 있을까요? 이것이 가능한 일일까요? 가능치 않은 일을 하나님께서는 요구하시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따라야 할 지상 명령 가운데 하나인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의 감사라는 사상은 그의 편지서에 가득하게 담겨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12절에 다음과 같은 말씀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죠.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또 에베소 5장 4절과 20절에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돌이켜 감사하는 말을 하라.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빌립보 4장 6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되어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우리가 기도할 때 간구할 때도 모든 것을 하나님께 아뢰 때 감사함으로 기도하고 아뢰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또한 골로새서 3장 17절에 말씀했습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여러분, 계속해서 감사하는 말씀을 사도 바울이 성경에 적고 있습니다. 골로새 4장 2절 한번 더 볼까요? 기도를 항상 힘쓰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그랬습니다. 여러분이시여, 이렇게 감사라는 말씀은 성경에 가득 담겨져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고 말씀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다시 말해서 감사하지 아니하면 영적으로 우리가 졸게 된다, 그런 말입니다. 우리가 주 앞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지 않으면 영적으로 실망하게 되고 낙담하게 되고 영적으로 잠이 들어 졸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불만과 불평은 불신의 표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사는 믿음을 가질 때 항상 우리 입에서 감사가 표현되고 우리 마음 가운데 불만과 불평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정말 감사하는 생애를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 감사하는 것이란 무엇입니까? 감사하는 그 뜻이 무엇입니까? 감사한다는 것은 마음속에 고마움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고마운 마음을 표시하는 것이죠. 그런데 모든 일에, 영어로 in all things, 모든 경우마다 모든 일에 모든 것에 감사하라고 말씀을 하셨단 말입니다. 누구에게요? 누구에게? 하나님께. 하나님께. 많은 경우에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나를 왜 낙해 해 주셔서, 왜 이러한 입장에 두셔서 나를 이렇게 고생시키실까, 이렇게 어려움 당하게 하실까 하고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 해 전에 한 미국 고등학교에 가서 제가 부흥회를 인도한 경험이 있습니다. 제가 그 미국 학생들에게 제가 설교하면서 제가 물었습니다. Why were you born? 너희들이 왜 태어났니 세상에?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맨 앞에 있는 한 학생이 말이죠. 다리를 쭉 뻗고 약간 반항적인 태도로 이 팔을 이렇게 팔짱을 끼고서 그렇게 퉁명스럽게 답변을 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It isn't my fault. 아, 그건 내 잘못이 아닙니다. 그렇게 답변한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오, 맞다. 내가 이 땅에 태어난 것은 너의 선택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의미에서 내 잘못이 아니지.
여러분이시요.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이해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제가 그때 그 학생들에게 제가 한 시간 동안 설명했습니다. 우리를 태어나게 하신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얼마나 크고 우리가 가지고 숨쉬고 있는 이 생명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제가 설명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영원히 살게 하시기 위해서 최선의 계획으로 인도하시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한평생 살도록 태어나게 해주신 이유는 우리가 말이죠, 하나님을 발견하고 진리를 발견하고 우리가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하시기 위해서 태어나게 해주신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가 소경으로 태어나도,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어떤 병에 걸리고 아니면 불구자로 태어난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이렇게 숨쉬며 생각하는 두뇌를 가지고 살게 되는 이 기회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이 세상의 고통과 슬픔은 잠깐 지나버리고 말 것입니다. 영원한 세상이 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에 감사한 것, 어떻게 이것이 가능한 것일까요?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와 믿음에서만 가능한 것입니다. 불신과 의혹 속에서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로마서 8장 28절과 29절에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일을 다 합력하여 다 정말 어울려서 다 조화되어서 합력해서 결국엔 선을 이루게 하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결국엔 하나님의 뜻이 우리 생애 가운데 이루어진다 그 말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가 어려워도 슬퍼도 병이 나도 사업이 망해도 결국엔 이 모든 일들이 결국에 가서 우리를 구원하는 주님의 뜻을 이룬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제가 한 번은 라디오 방송을 들으면서 제가 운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방송을 들으면서 제 마음 가운데 깊은 감동을 받았는데 한 부인의 간증이 그 라디오 전파를 타고 흘러나왔습니다. 그 부인이 다음과 같이 간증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오, 내 남편은 지금 사기죄로 감옥에 가 있습니다. 얼마나 슬펐을까요? 그때는 여러분 Thanksgiving Day weekend였습니다. 그때 남편이 사기죄로 고소를 당해서 감옥에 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말하기를 그래도 나는 주 앞에 정말 감사합니다 그랬습니다. 제 마음 가운데 지금은 추수감사절 시기니까 그저 그런 말을 하겠지 생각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게 17살 난 아들이 있었는데 얼마 전에 자살하여서 죽고 말았습니다. 그렇지만 나는 주 앞에 오히려 감사합니다 그랬어요. 아, 제 가슴에 큰 충격을 받고 참 감동이 됐습니다. 아니, 이 부인은 남편이 감옥 속에 있고 지금 17살 난 아들이 자살해서 죽었다고 했는데 그래도 감사할 수 있겠는가? 아, 정말 놀라운 간증이다. 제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자기 자신이 지금 암 선고를 받아서 지금 6개월 살지 1년 살지 모르는 그런 가운데 살고 있다고 말하면서 그래도 그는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간증을 했습니다. 제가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왜 하나님께 그러한 입장에 있어도 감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할 때 저는 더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이런 경우에도 내가 지금 암에 걸려 있고 내 17살 난 아들이 자살해 죽었고 내 남편이 사기죄로 고소당해서 지금 감옥 속에 있지만 내가 주 앞에 그래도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와 내 가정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셨고 또한 다하시고 계시다는 사실을 내가 믿기 때문입니다. 그랬어요. 얼마나 놀라운 간증입니까? 여러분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모든 일들이 다 합력하여서 결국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생애 가운데 선을 이룬다고 주님께서 약속해 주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베푸실 수 있는 구원은 은혜, 베풀 수 있는 모든 은혜, 우리가 구원할 수 있는 모든 은혜를 우리가 다 베푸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그 여인은 계속해서 간증했습니다. 만일 제가 하늘에 올라가면 하나님의 섭리를 하늘에서 더 많이 발견할 것이기 때문에 하늘에 가면 더 많이, 아니 더더욱 많이 하나님께 감사 찬송을 부르실 게 될 것입니다. 아, 얼마나 놀라운 간증입니까? 저는 그 방송을 듣고 제 마음 가운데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생활 속에 일어나는 사건들을 주관할 수 없지만은, 우리가 우리 생활 가운데 어떤 일들이 생기는 것을 우리가 주관할 수 없지만, 그러나 우리의 마음을 주관할 수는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주관할 수는 있습니다. 불행을 주관할 수 없습니다. 어려움을 주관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슬픈 생각들은 우리 마음속에서 컨트롤할 수가 있습니다. 한 강도를 당한 목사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강도를 당한 다음에 이 목사님이 다음과 같이 간증을 했습니다. 내가 다치지 않은 것 때문에 주 앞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내 지갑에 20불밖에 없었던 것을 인해서 주 앞에 감사합니다. 또 한 가지 감사할 조건이 있는데, 강도질한 자가 내 자신이 아니라 그 강도였다는 사실 때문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시여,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의 태도가 우리의 신앙의 온도계입니다. 부정적인 자신의 감정의 노예가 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분이 말이죠, 감사해야 할 이유들을 다음과 같이 적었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참 흥미있는 이야기입니다. 나는 파티가 끝난 후 어지럽혀진 방을 치울 때에 하나님께 감사한다. 왜냐하면 그것은 내게 아직도 친구들이 많이 있다는 증거이니까. 내가 세금을 낼 때에도 감사하는 것은 그것은 아직도 내게 직장이 있다는 이유이기 때문이요. 몸이 불어나 옷이 적어 입지 못하게 되었을 때 감사하는 이유는 아직도 내게 먹을 것이 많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파킹장에 자리가 없어 제일 먼 곳에 차를 파킹하게 되었을 때 감사하는 이유는 내가 아직도 건강히 걸을 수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이고, 사람들이 정부에 대하여 불평하는 말을 들을 때, 말들을 많이 들을 때 감사하는 이유는 우리가 아직도 언론의 자유를 누리고 있기 때문이다. 교회에서 내 뒤에 앉아있는 부인이 부르는 음치의 노래가 나를 성가시게 할 때에도 감사하는 이유는 그것이 내 귀가 아직도 잘 들린다는 증거이기 때문이다. 빨래거리들이 쌓일 때에 내가 감사하는 이유는 아직도 사랑하는 이들이 내 곁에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이요. 잔디를 깎고 유리창을 닦으며 망가진 곳을 수리할 때 감사하는 것은 그것이 내게 집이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이다. 내게 난방 비용이 많이 나왔을 때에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은 그만큼 내가 따뜻하게 지났다는 증거이기 때문이요. 아침에 자명종이 울릴 때, 울려 나를 깨울 때에도 감사하는 것은 그것이 내가 아직도 살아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이다. <laughs> 여러분, 얼마나 흥미있고 참 가슴 찡한 그런 간증입니까? 여러분은 감사하는 생을 사십니까? 여러분 정말 주 앞에서 감사하며 사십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우리가 주관할 수 없지만은 우리 마음속에 생기는 생각들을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와 찬송의 정신처럼 우리의 몸과 마음을 강건케 해주는 것이 없습니다. 그렇게 좋은 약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울하고 불만스러운 생각과 감정을 물리치는 것은 우리의 의무입니다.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요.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집을 향하여 지금 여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한숨만 쉬고 슬퍼하면서 여행해야 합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기쁘게 해 주시려고 천연계를 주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숲속에 말이죠, 새가 없어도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새가 없어도 살 수 있어요. 그러나 새를 주신 이유는 물론 벌레를 잡아먹기 위한 이유도 있지만 우리를 즐겁고 기쁘게 해주시기 위해서, 노래 부르게 하기 위해서 새들을 주셨지 않습니까? 때때로 우리의 마음에 구름이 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라도 고통스러운 것을 생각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고 기뻐하십시오. 주님의 능력에 맡기고 주 안에서 쉬면서 감사하십시오. 우리 마음 가운데 참된 안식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하는 자의 마음 가운데 안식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 하는 말에 영향을 받고 삽니다. 우리가 자꾸 부정적인 말을 하면 그렇게 우리의 품성이 영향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상한 말과 믿음의 말을 하면 용기가 생기고, 우리가 불평하고 고통을 자꾸 이야기하면 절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말이죠, 고통이나 어려움 중에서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최선을 아시고 크신 사랑으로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고 신뢰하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여러분이시여, 이 Thanksgiving Day 시기를 지나면서 여러분 주 앞에 감사하는 생활을 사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살아계셔서 우리의 뜻을 아시고 우리의 최선을 아십니다. 주 앞에 감사하십시오. 감사하는 것을 습관화하시기 바랍니다. 마귀가 절망과 우울과 의심을 제안하여 올 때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십시오. 자기의 실망과 고통에 대하여 자주 표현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을 많이 하십시오. 우리는 감사와 찬양에 너무 인색하죠. 그렇죠? 하나님의 크신 희생을 찬양하는 일에 너무 인색한 것입니다. 하늘에서는 항상 하나님께 대한 찬송이 계속 계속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늘에 가면 천사들과 함께 그렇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 악인들의 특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한번 읽어볼까요? 로마서 1장 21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했습니다. 악인들의 특징을 다음과 같이 말씀했어요. 로마서 1장 21절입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치도 아니하고. 아, 여기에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치도 않는다 그랬습니다. 그것이 누가 하는 것이라고요? 죄인의 특성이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하는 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감사할 수 있을 때만 하는 것입니까? 좋을 때만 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그것은 이방인들도 합니다. 계속 감사치 않는 정신은 죄인의 특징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가 범사에 감사해야 합니다. 좋은 일에만 감사하는 것은 누구나 다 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좋은 일에 늘 감사하죠. 그러나 좋지 않은 일이 생기고 어려움이 생길 때에도 주님을 신뢰하고 감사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in all things, 범사의 모든 일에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희생을 통하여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너무 적게 감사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한 감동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가상적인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실제 얘기가 아니지만은 그러나 참 정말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만든 이야기지만 말이죠. 한 사람이, 한 신사가 하루는 차를 운전하면서 여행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라디오에서 뉴스가 들려나옵니다. 근데 그 뉴스에서 말하기를 지금 인도의 한 마을에 사람들이 독감에 걸려서 죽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이상한 유행성 감기가 돈다고 지금 아주 참 굉장히 우려를 표명하면서 뉴스가 들려왔습니다. 그날 밤 뉴스를 그 신사가 또 들었습니다. 그날 밤 뉴스에 말했습니다. 인도의 3만 마을에, 3만 가량 되는 그 마을에 그 질병이 퍼졌다고. 사람들이 그 질병에 걸리면 낫지 못하고 금방금방 죽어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날 뉴스에 들렸습니다. 파키스탄과 아프가니스탄과 이란과 이락에 퍼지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미국 대통령이 기도해달라고 당부하는 그런 그 뉴스가 들려옵니다. 불란서에는 이미 공항과 항구를 봉쇄했다는 그런 뉴스가 그 다음에 들렸습니다. 그런데 파리의 한 병원에 독감 환자가 입원을 했고 이제 파리에도 그 환자들이 퍼지기 시작한다는 그런 뉴스가 들려왔습니다. 사람들이 속속 이제 그 병에 걸리자마자 속절없이 죽어갑니다. 그 다음 날에 영국 런던의 환자가 발생했다고 뉴스에 발표했습니다. 그때 두려움이 온 세상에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나중에 미국 정부가 발표합니다. 유럽과 아시아에서 오는 모든 비행기를 다 취소한다고요. 그래서 의사들이 해독제를 찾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미국인들은 다 마스크를 쓰고 다녀야 된다고 뉴스가 발표했습니다. 사람들이 다 마음 가운데 불안합니다. 사람들이 교회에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이건 세계 전체 월드 팬데믹이에요. 전체 세계가 지금 이 아주 참 놀라운 그런 이제 병으로 휩쓰는 그런 위험 가운데 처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뉴스에서 이런 보고가 들려왔습니다. 뉴욕의 롱아일랜드에 있는 병원에 그 유행성 독감 환자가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각주로 지금 퍼지기 시작합니다. 계속 공기로 전염되기 때문에 48시간 내에 미국 전국에 다 퍼졌다는 그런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뉴스에서 발표합니다. 해독제를 발견했다고요. 그런데 그 해독제를 가지고 지금 백신을 만들어야 할 텐데, 백신을 만들어서 주사해야 할 텐데, 그런데 그 백신을 만들기 위하여 깨끗한 피가 필요하다고 지금 말하는 것입니다. 독감 바이러스에 오염되지 않은 깨끗한 피가 필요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급히 다 병원에 가서 피 검사를 해야 된다고 재촉을 했습니다. 이 뉴스를 듣고 있던 이 신사도 자기 13살 난 아들과 함께 병원으로 갔습니다. 가서 다 이제 그 피를 검사하고 있는데 줄을 서서 기다렸습니다. 피 검사를 받은 다음에 이제 그 라운지에 앉아 있는데 얼마 후에 한 의사가 뛰어나오면서 어떤 사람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름이 이 신사의 아들의 이름이 아닙니까? 그때 아이가 말했습니다. 아빠, 왜 내 이름을 불러요? 그래서 이 신사가 바로 내 아들의 이름이 바로 이제 당신이 부르는 사람의 이름이라고 말했더니, 오, 당신의 아들이 순수한 피를 가지고 있는 유일한 사람입니다. 빨리 오십시오. 그 바이러스에 오염이 안 된 피입니다. 당신의 아들의 피가 필요합니다. 여기 사인하십시오. 아니, 피를 얼마나 뽑으려고 하십니까? 해봐야 합니다. 그래서 얼른 아이를 데려 들어가서 그 의사가 그 피를 뽑기 시작했습니다. 피를 뽑아서 그것을 백신을 만들기 때문에 말이죠. 얼마 후에 다시 또 오더니 그 아들을 데리고 또 들어갑니다. 더 뽑아야 되겠습니다. 빨리 오십시오. 아니, 얼마나 더 뽑으려고 하십니까? 다 뽑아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그러면 내 아들이 죽는단 말입니까? 좀 여보세요. 온 세상 사람들이 다 죽어가고 있고 미국 사람들이 다 죽어가고 있는데 빨리 오십시오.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그때 그 침대에 누워서 피를 뽑고 있는 이 아들이 말합니다. 아빠, 아빠, 왜 나를 버리세요? 왜 나를 버리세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르짖음이 바로 그것이 아닙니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그 아들의 피 때문에 죽어가는 온 세상 사람들이 살게 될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아이의 장례식 날 사람들이 별 관심이 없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낚시하러 가고 스포츠 구경하러 가고, 여러분, 장례식에 참석한 자들은 무표정으로 앉아있고 그 아버지의 절규가 있었습니다. 여보시오, 내 아들이 당신들을 위해서 죽어간 것을 모르시오.
여러분이시여, 이것은 만든 이야기지만 참 마음에 감동을 주지 않습니까? 오늘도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자기들의 일에만 빠져서 정신없이 바쁘게 바쁘게 뛰어 살고 있지 않습니까? 어떤 이들은 세상 재미에 빠져서 정신이 없고 자기들의 생명을 위해 돌아가신 예수님에 대해서 아무런 감사한 느낌도 가지지 않은 채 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천사들은 항상 찬송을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감사하는 생활을 사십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를 감사하십니까? 모든 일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이시여, 오늘도 이 추수감사절을 보내면서 얼마나 많은 가족들이 싸움을 할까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참 유산을 받기 위해서 가족끼리 전쟁을 할까요? 얼마나 많은 부부들이 싸움을 할까요? 얼마나 많은 부모와 자식들이 싸움을 할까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할까요? 여러분이시여, 이때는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는 때입니다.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과 살 곳을 주시고 우리가 생명을 주시고 진리를 주시고 영생을 허락하시고 십자가의 은혜를 주시고 예수님을 보내신 것을 감사할 시기입니다. 한 아들이 말을 타고 가다가 말이 기절하여 죽어버렸습니다. 그때 어머니가 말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아들이, 아니 어머니 무엇이 감사합니까? 지금 말이 죽었는데. 그때 그 어머니가 말했습니다. 말이 죽었으니 다행이지 내가 죽었으면 어떻게 할 뻔했니? 주님 감사합니다. 이것이 감사의 정신입니다. 여러분 감사하십시오. 감사하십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이 귀한 생명을 가지고 살면서 진리를 발견하고 하나님 발견해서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있는 기회를 얻게 하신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담과 해와가 범죄했는데 왜 우리가 이렇게 고생해야 됩니까? 라고 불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모든 인간들이 후손들이 한 번은 태어나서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이 아닙니까? 그 기회 가운데 이렇게 힘들고 슬프고 아프고 어려운데요. 그래도 주님께서 그런 고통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하늘을 그리워하고 몸이 아프기 때문에 영생을 그리워하고 또한 죽기 때문에 하늘을 그리워하고 가난하기 때문에 하늘의 영생을 그리워하게 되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이런 어려움이 오히려 우리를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만들지 않습니까? 여러분 감사하십시오. 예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의인들 데리러 이 땅에 속히 임하실 것입니다. 이 세상을 새하늘과 새 땅으로 다시 창조하실 것입니다. 주님 속히 오십니다. 믿음을 가지십시오. 신뢰를 가지십시오. 그리고 매일 매일 범사에 모든 일에 주 앞에 감사하는 생활을 사십시오. 제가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은혜 많이 받으셨습니까? 오늘 들으신 방송 설교나 지나간 방송 설교들을 듣기 원하시는 분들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들께 저희 생애의 빛 웹사이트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생애의 빛에서는 www.sostv.net라는 웹사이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저희 웹사이트 sostv.net를 방문하시면 여러분의 영적인 생활에 도움이 되는 놀라운 자료들을 많이 발견하시게 될 것입니다. 생애의 빛 웹사이트에서는 강병국 목사님의 설교들을 직접 시청하실 수 있고 지나간 살아남는 이들 월간지와 또 알기 쉬운 성경 공부 그리고 주제별로 나누어진 진리들을 연구하실 수 있습니다. 월간지나 DVD, CD를 신청하실 분들을 위하여 저희 생애빛 무료 전화번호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생애빛 무료 전화번호는 1-877-704-1004번입니다. 1-877-704-1004번으로 전화해 주십시오. 미국 동부 시간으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9시에서 5시 사이에 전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